안녕하세요, 오사카맨입니다. 오늘은 부르봉 알포트 미니 초콜릿을 준비했어요. 먼저 바닐라 화이트 맛의 미니 초콜릿인데요. 바닐라빈이 들어간 화이트 초콜릿의 풍미와 통밀을 넣은 고소한 코코아 비스킷이 합쳐졌어요. 바닐라 향도 잘 느껴지는 맛있는 초콜릿 바였어요. 다음은 스트로베리 초콜릿 바인데요. 딸기 파우더를 베이스로 초콜릿과 고소한 통밀이 들어가 새콤달콤한 딸기의 산뜻한 산미와 달콤한 초콜릿이 맛있었어요. 다음은 비터 초콜릿바로 순한 카카오의 쌉쌀한 맛이 매력적인 부르봉 알포트예요. 카카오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 알포트보다 진한 맛을 즐길 수 있어서 맛있었어요. 다음은 알포트 미니 초콜릿 샤브레인데요. 발효 버터의 향을 느낄 수 있는 바삭한 식감으로 caramelic한 밀크 초콜릿을 함께 배합했어요. 버터 맛과 밀크 초콜릿의 조화가 좋아서 입에 넣었을 때 버터향과 바삭한 식감이 좋았어요. 누구나 좋아할 만한 샤브레 초코 과자예요. 다음은 말차 맛의 미니 초콜릿인데요. 모두 동일하게 낱개의 12개의 초콜릿이 들어있고 한눈에 느껴지는 꾸덕한 말차 초콜릿이에요. 달콤한 초콜릿과 쌉쌀한 맛의 말차가 너무 잘 어울려요. 마지막은 오리지널 알포트 미니 초콜릿이에요. 2003년도부터 꾸준한 사랑을 받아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기본 맛에 충실하게 카카오의 풍미 깊은 밀크 초콜릿과 통밀 비스킷의 조합으로 절묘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이 밖에도 다양한 초콜릿은 오사카맨에서 만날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